딱 토니 선배님의 팬이어서.
예.
그 중에서도 유독.
예, 유독 특히나 확실히 토니 선배님 좋아해서 지금 계속 예, 떨리고 있어요, 사실.
이야.
저한테도 아까 계속 너무 떨린다고 긴장된다고.
아니, 천하의 여신 규리님께서
웬만해서 긴장 안 하는데요.
지금 여기가 군대였다면 진짜 난리가 났을 텐데요.
한마디만 해도 될까요?
예.
형 이런 사람이었어.
어느 정도로 좋아했는데요?
제가 뭐 커뮤니티를 직접 만들어서 운영 같은 것도 했었고.
예전에는 팬클럽 색깔 가지고 많이 하잖아요.
아, 뭐 풍선 색깔이나, 예.
또 우리 오빠들 색깔이 흰색이었고요.
예.
우리 오빠들 젝스키스 선배님들 색깔이 노란색이었어요.
맞습니다. 예.
예, 그래서 제가 또 막 팬들끼리 좀 싸우고 막 이랬었거든요. 제가 그렇게 예, 앞장까지는 아니고 약간 뒤에서 야, 야 이러면서.
앞장서서. 아, 그러니까 진두지휘 뒤에서.
네, 그렇게 열심히 활동을 하다가 이제 데뷔를 해야 되잖아요.
예.
제가 가수로. 그럼 이제 전문 용어로 이제 과거 털릴까봐 <laughs> 안 되겠다 싶어서 예, 이제 접고 예, 연습 활동에 매진을 해서
과거가 털릴까봐.
아이고야. 대단합니다.
예.
제가 그 군대에 있으면서 국군 방송에 그 규리 씨 아버님이 계세요.
예.
예, 그 라디오 쪽에 계셔가지고 근데 또 예, 근데 또 토니안 씨가 거기 라디오를 또 담당을 했었고.
규리 씨 아버님이. 네.
근데 맨날 아버님이 호출하셨어요. 토니안 씨 호출해가지고 진짜 저희가 봤을 때는 아, 이러다 결혼하겠구나. 사위감 느낌으로.
예. 국방홍보원에서 이제 방송을 제작을 하시는데요.
예.
네.
또 마침 이제 토니 선배님이랑 일을 한다고 들었어요.
네.
그래서 제가 우리 오빠 좀 챙겨드리라고.
예.
네, 좀 예, 아빠를 통해서. <laughs> 네, 아빠를 통해서 이렇게 안부를 들었었어요. 야, 오늘 아빠 토니 갈비탕 사줬다? 이러면은 아, 아빠 너무 잘했어. 아빠 최고야. 뭐 이러고.
규리 씨 아버님이 또 굉장히 좋으신 분이세요. 굉장히 뭐 잘 챙겨준 것도 있지만.
장인어른께서?
예. 아, 예.
예. 자, 대본을 듣고 또 그야말로 본능적으로 한번 따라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니양, 박규리 양, 오른손을 왼쪽 심장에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올렸습니까? 자, 이 약속은 국민 여러분들과 시청자 여러분들과 약속입니다. 이제 손을 내려주시고요. 자, 나 토니양, 나 박규리는 방송 외적으로 개인적으로 사적으로 만나서 밥을 먹은 적이 있다. 그것도 단둘이서 있다, 없다. 하나, 둘, 셋. 자, 다시 한 번 더. 예. 안 만났으면 안 만났다. 만난 적이 없다. 본 적도 없어요.
나 토니안은 개인적으로 단 둘이서만 매니저를 대동하지 않고, 나 박규리는 아무런 친구를 대동하지 않고 나 혼자서 용기를 내서
그 정도.
야.
약속 장소에 갔습니다. 단둘이서 밥을 먹으면서 오붓한 시간을 보낸 적이 있다, 없다. 하나, 둘, 셋!
있습니다.
자, 박규리 양은 대답을 하지 않았습니다. 박규리 양은 없다는 겁니까? 일방적으로 지금 갑자기 폭로하시는 겁니까?
밥만 먹었어요.
네?
밥만 먹었습니다.
질문이 그랬는데.
야, 아니.
그러면 밥 먹으러 갔는데 밥만
야, 규리야, 우리도 밥만 먹었는지 물어봤어.
야.
아, 둘이 한마디도 안 하고 밥만 먹었다고 정말로?
진짜. 자, 청국장이요 하고 계속 밥만, 그냥 밥만.
예, 사실 휴대폰으로 이렇게 인터넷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비밀로 남길 수 있는 글이 있거든요.
예.
근데 쭉 보다가 안승호라는 이름이 있는 거예요. 제 거에. 그래서 눌러봤는데 그 안승호가 그 안승호인 거예요.
예. 예.
예. 아, 그래서 네.
잠깐만요. 저 우리 하는 내신이 있거든요. 뚜둥.
사실 그 제가 규리 씨 아버님을 만나게 되었는데 요즘에 규리가 이제 너무 활동이 많고 일도 너무 많고 굉장히 좀 힘들어하고 너가 좋은 해결